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결과에 승복할 줄 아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출발 드림팀 2002 최강의 격돌 드림팀 왕중왕전. 자, 사상 최강의 멤버들을 소개합니다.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더 밝고 명랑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출발 드림팀 2002 최강의 격돌 드림팀 왕중왕전. 자, 사상 최강의 멤버들을 소개합니다.
온 게임 내 스타리그라는 큰 상을 꿋꿋이 지켜오신 정의 삼총사 엄재경, 김도영, 정용준 씨를 소개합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돌아온 불사조 조성모, 영원한 승부사 이상희, 인간 탄환 김승현, 승리의 화신 임창정, 불멸의 파이터 김종구, 바람의 아들 전진, 그리고 태풍의 눈 박용하. 이 7명의 사나이들이 오늘 이곳에서 드림팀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연다.
정말 우성이는 지난주 우승이고 성현이는 1단계 1위인데 저는 동점이면은 저한테 불리하면 불리했지 전혀 전혀 유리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떨렸고요. 그때 제 심장 두근거렸던 거는 아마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이제 몇 문제 하나 더 맞추면은 이제 이길 수 있다는 생각에 매우 떨렸고요. 찬스를 잘 활용해서 아주 멋지게 1승을 거둬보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동점일 때요? 무지하게 긴장됐죠. 옆에 있는 애가 누르려고 포즈 취할 때마다 계속 쳐다보게 됐습니다.
또다시 그런 상황이 온다면 어떻게 될 거예요?
또다시요? 과감하게 부딪혀야죠. 피한다고 되는 게 아니니까.
남은 문제와 상관없이 1등이 정해질 경우는 콜드게임제가 도입이 되는데요.
안녕하세요, H.O.T입니다. 네, 저희가 정말 영광스러운 상을 받게 됐습니다. 네, 궁금하시죠? 네, 미국에서 열리는 MTV Video Music Award에서 저희가 한국 대표로 이렇게 나가게 되었습니다. 아, 정말, 네, <laughs> 예, 너무 기뻐가지고, 여기는 이렇게 저희밖에 없어가지고 저희끼리 이렇게 박수를 쳤는데요. 정말 기쁘고요. 이게 저희도 정말 열심히 앞으로도 더욱 노력할 거지만 여러분들의 사랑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저희가 열심히 더 열심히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저희 많이 기뻐해 주시고, 이렇게 지켜봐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무지개 어린이 전화요?
응.
아니, 마음대로 하세요.
왜? 마음에 안 들어?
아니요.
야, 우리 잘해보자.
아, 잘할 수 있죠.
결국은 오늘 누적한 상금 전액을 이공계 장학금으로 기부를 하셨는데 기분이 어떠십니까?
우리 이쁜 송이도 하나, 그리고 이 김봉환 아저씨도 하나, 하나밖에 없어요.
마태의 어린이 전화보다는 무지개 어린이 전화가 좋을 것 같아.
무지개 어린이 전화요?
응.
아니, 마음대로 하세요.
왜? 마음에 안 들어?
아니요.
야, 우리 잘해보자.
아, 잘할 수 있죠.
이 마태의 어린이 전화보다는 무지개 어린이 전화가 좋을 것 같아.
무지개 어린이 전화요?
응.
아니, 마음대로 하세요.
왜? 마음에 안 들어?
아니요.
야, 우리 잘해보자.
아, 잘할 수 있죠.
안녕하세요, Y2K입니다.
유이치. 출발! 유이치. 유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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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이치. 아, 위험합니다.
생각보다 빨라요.
유이치.
코로 나와, 코로!
유이치 어딨나요?
없어졌어요. 코로 나오면 되는, 이야.
아, 유이치.
아, 아주 자세가 좋아요.
아, 속도가 많이 떨어졌어요.
아, 이거 늦나요?
속도가 많이 떨어졌어요. 아, 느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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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요.
자, 좀 더 빨리.
최선을 다했어요. 네.
어떻게 된 겁니까?
힘들어요.
팬 여러분들한테.
나는 열심히 했습니다.
네, 초호화 군단 KTM 레드스의 이윤달 선수가 등장합니다. 송병석, 박신영 선수죠. 박신영 선수의 에스코트와 함께 정수영 감독 이렇게 자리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갑자기.
시정 선수가 생각이 안 나는군요. 자, 이 선수들이 잘해주시고요. 네, 정상 감독님도. 네, 여러분. 오늘 파나소닉 온게임넷 스타리그 여러분과 함께 두 명의 주인공 조용호 선수 그리고 이윤열 선수 그리고 두 팀의 감독분들을 모셨습니다. 여러분, 이 두 명의 선수, 두 명의 감독님께 뜨거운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